상상해보자. 휴대폰 하나로 언제 어디에서나 결제도 하고 각종 공연이나 전시회 등의 티켓팅을 하며 음식을 주문하거나 출입문을 여닫을 수 있다면 이를 가능케 하는 기술은 바로 NFC.
NFC가 21세기를 주도할 새로운 기술로 떠올랐습니다. 그런데 그 명확한 개념을 잘 모르겠어요. RFID와 조금은 비슷한 것 같은데 말이죠.
네, 비슷하면서도 다른 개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RFID는 리더기가 Tag의 정보를 읽을 수만 있는 반면에 NFC는 Tag의 정보를 읽거나 쓰기가 가능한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쌍방향 통신이 가능하다는 점이 최대의 차이점이지요. 또한 NFC는 13.56MHz의 주파수 대역에서 작동을 하고요. 10cm 내외의 매우 가까운 거리에서 통신이 가능한 기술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렇다면 NFC는 RFID와는 달리 스마트 카드와 리더기를 하나로 합쳐놓았다고 보면 되겠네요.
네, 그렇죠.
바로 이곳은 안드로이드 2.2 기반 스마트패드를 개발, 일본 NFC 관련 사업자와 제휴해 일본 도쿄에서 CRM 연동형 통합 서비스를 진행해 일본 근거리 무선통신 연동 스마트패드 시장을 개척하고 있는 기업이다.
NFC 장치는 통신을 위한 초기 setup time이 매우 짧습니다. 그리고 전력을 소비하지 않기 때문에 이론상 수명이 무제한이며 다른 무선 기술에 비해 제조비가 저렴합니다. 통신 거리가 매우 짧기 때문에 보안 걱정을 줄일 수도 있고 처리 속도가 빠르며 안정적입니다.
NFC 기술은 RFID와 비교했을 때 바코드, 2차원 코드, QR코드 등 이종 산업과의 연결성을 스마트하게 제공할 수 있어 앞으로 다양한 산업 인프라와 어떻게 조화롭게 활용해 나가느냐에 따라 무한한 발전이 있을 것.
그렇다면 가까운 미래에 우리가 극장에 들어갈 때 NFC 폰을 게이트에 터치만 하게 된다면 핸드폰 벨소리가 진동으로 변환이 되고 또 카메라 기능이 정지가 된다는 그런 말씀이시죠?
그렇죠. 에티켓 요구 사이트나 보안구역에서 효과적으로 에티켓 서비스나 보안 서비스를 제공하는 솔루션으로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마케팅 분야에서는 광고나 프로모션 영상을 재생함으로써 방문 고객에게 구입을 유도할 수 있으며 동시에 NFC를 통해 고객의 휴대폰과 데이터 통신이 가능해질 것이다. 게다가 클라우드 SaaS 솔루션 어플리케이션과 안드로이드 device를 통합한 서비스까지 제공할 수 있다.
이 제품은 안드로이드 2.2 플랫폼을 탑재한 타블릿 PC로서 일반 타블릿 PC가 가지고 있는 기능들, 즉 음악이나 동영상 재생, 웹 브라우징 등의 기능들도 기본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만의 차별화 포인트로서 NFC 기능을 내장하고 있고요. 이 기능을 이용하여 다양한 응용 분야에 적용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한국전자통신연구원에 따르면 NFC 기반 서비스는 향후 5년간 1조 340억 원의 생산 유발 효과와 3,500여억 원의 부가가치 유발, 5,700여 개의 일자리를 창출할 것으로 전망했다.
본격적인 NFC 서비스 시장에서는 모바일 commerce 이외에도 디지털 광고 또는 정보 제공 등 다양한 응용 어플리케이션 솔루션으로 사업 영역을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특히 SNS와 연계된 CRM 솔루션을 단말기와 패키지로 제공하여 기업이나 상점이 이를 모바일 마케팅 툴로 활용함으로써 마케팅 활성화 및 매출 증대 효과를 누릴 수 있도록 하려고 합니다.
이들의 기술력은 얼마 전 일본의 한 기업에 1,000대 이상을 수주하는 성과로 이어지며 일본 시장 선점을 위한 발판을 마련했다.
일본은 이미 NFC를 전자결제 및 각종 승차권, 회원권, 사원증 등으로 폭넓게 이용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저희는 일본 시장 진출 경험을 기반으로 국내에서도 다양한 NFC 연동 서비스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특히 NFC 스마트 패드와 함께 패키지로 제공할 클라우드 기반의 CRM 솔루션 서비스 사업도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모바일 결제가 훨씬 더 쉬워진다. 잡지에서 본 기사나 거리의 포스터에서 본 내용을 페이지만 누르면 보다 자세히 알 수 있다. 대중교통 환승이 간단해지며 휴대폰이 교통카드, 문 열쇠로도 쓰인다. 먼 미래의 일로만 여겨지던 기술은 이제 이 기업의 기술로 곧 우리 앞에 나타날 것이다.